오늘의 최고의 스타 에드워드 호퍼. 작년에 호퍼 전시 대박이었잖아요. 근데 약간 호불호는 좀 있었어요. 실망이다고 하는 분도 되게 많았습니다. 왜냐면 이 정도 급 되는 메인 그림 하나가 났거든요. 호퍼 하면 이 그림이지라는 게 꽤 있거든요. 히트작이. 그 중에 하나도 없어가지고 불만인 사람은 되게 많았죠. 아, 가격에 비해 별로였다고 하시네요. 호퍼가 이런 그림도 그렸구나, 다양성을 좀 체험하는 차원에서는 괜찮은 전시인데, 호퍼인데 대박, 되게 유명하잖아 해서 호퍼 그림 보러 가야 되는데 뭐야, 다 모르는 그림이네, 이렇게 본 사람들도 꽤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현실입니다. 진짜 히트작 안 빌려줘요, 외국 미술관에서. 이번에 작품들 있잖아요. 검색도 찾기 힘들어요. 많은 그림들이. 이미지 검색으로 겨우 나오는데 그것도 안 나오는 그림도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그림이 거의 수장고 그림이란 얘기예요. 우리나라까지 이렇게 빌려준다는 얘기는. 합스부르크 전시 대박 났잖아요. 역대급이었어요. 왜냐면 유럽 가면 수장고 그림 거들떠도 안 보잖아요. 루브르 가도 그렇고 프라도도 그렇고 오르세도 그렇고. 근데 우리나라 오면 일단 다 귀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나라 있을 때의 기준이랑 맞춰야 되는 거죠. 호퍼 그림 소름 끼치게 좋았다고 하시고요. 자, 아무튼 호퍼 그림 하면 고독을 그린 화가다, 현대인의 외로움을 그린 화가다라고 많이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이 연출이 너무 정적인 것 같지만 묘한 디테일 때문에 약간의 긴장감이 흐르는 그런 재치가 있어요. 이 화가의 의도인지 우연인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것 때문에 많은 영화 감독들이 호퍼 그림을 좋아합니다. 호퍼의 그림을 오마주해서 영화를 만든 감독들도 꽤 돼요. 히치콕도 그렇고 데이비드 린치도 그렇고요. 히치콕의 영향을 받아서 봉준호 감독이 기생충에 적용을 한 게 있거든요. 그 프레임은 또 호퍼의 영향을 받은 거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제 생각이지만 봉준호 <laughs> 감독에게도 영향을 줬다. 그리고 부인이었던 조 호퍼 덕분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었으면 좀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이 화가가 워낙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사교계에서 이렇게 인간관계 잘 관리해야 성공하거든요. 어느 미술계나. 근데 그 역할은 조 호퍼 아내의 그런 역할이 되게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그 매니저 역할을 했습니다. 화가를 포기하고. 조 호퍼도 괜찮은 화가였는데도 자신의 경력을 포기하고 남편한테 올인했던 거죠. 매니저 역할을 너무 잘해서 그 스타 작가로 만든 사례는 또 달리도 있었죠. 갈라라는 부인이 달리를 뉴욕 진출시켰어요. 솔직히 스타로 만들고 매니저 역할을 잘해서.
맞아요. 부인이 주로 모델이었습니다. 조 호퍼를 모델로 그렸다고 보시면 돼요. 호퍼의 작품에 나오는 대다수의 모델은 조 호퍼입니다. 근데 이것도 좀 편견일 수도 있어요. 고독을 그렸다, 현대인, 고립을 그렸다, 외로움. 왜냐하면 디테일한 인터뷰 보면 그런 거를 잘 캐치하거든요. 그렇게 안 보인다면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호퍼의 의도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기분 좋을 때 많이 그렸대요. 나는 기분 좋을 때 그렸다. 그 하늘을 보고 우울하게 보이는 여인이 있길래 아, 그런 고독을 의도해서 그랬냐 했더니 아니다, 이거는 비 오는데 빨래를 개야 될지 널어야 될지 고민하는 걸 그렸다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나중에는 아예 세뇌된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고독을 그린 게 아닌가 이런 인터뷰를 합니다, 나중에. 그래서 사람들이 하도 고독, 고립 이야기하니까 자기도 내가 그랬나 그런가 보다 이렇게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받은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감상대로 각자 느끼는 대로 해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안 느껴지셨다면 그런 주장, 왜 이런지를 딱 말씀해 주시면 그게 하나의 새로운 평이 되는 거예요. 미술 평이 다른 게 있나요? 가끔 제가 구독자님들이 채팅 남길 때나 아니면 제가 옛날에 미술관에서 해설할 때 어떠한 평론가들보다 창의적인 비평 해석을 하는 분 계세요. 진짜로. 자기의 관점도 없이 그냥 베껴쓰기 하는 경우 꽤 많거든요. 저는 개똥 철학이라도 자기 관점이 있는 사람이 진짜라고 생각해요. 사소한 거라도. 그 논리가 약간 약하더라도 자기 생각을, 관점을 난 이렇게 생각한다, 왜냐면 이렇게 때문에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오히려 더 새롭죠, 뻔한 이야기보다. 스냅이나 순간 찰나를 그린 것 같아 보인다고 하시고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그게 있습니다. 이 배경이 리얼리즘 성향의 그림이라고 하지만 너무 비현실적이라서 영화 감독들이 오히려 더 좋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무대 세트장처럼 너무 비현실적인 연출을 했죠. 어떤 모텔 같은 데를 그렸는데 이 배경이 아무것도 없이 황량하게 그렸다라는 거는 이게 바로 호퍼 스타일이죠. 그렇죠? 생략 절제. 의도한 건지 아니면 의도한 게 아니라 자기 성향이 그러다 보니까 걸리적거려. 다 빼. 그래서 결과적으로 되게 황량한 이런 분위기의 연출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게 더 비현실적인 거예요. 그래서 반쯤은 초현실에 가까운 연출입니다. 사람들은 와 진짜 같아, 맞아 고독하지, 이게 현실이지 하지만 은근슬쩍 이거 약간 꿈 같은데? 이런 공간이 세상에 존재하긴 할까? 그래서 호퍼가 그린 많은 뉴욕의 배경들이 사실은 알고 보면 디테일이 다 생략되어 있거나 현존하지 않은 배경을 거의 다 그렸어요. 거기를 그렸다고 추정하는 지역이 있긴 하거든요, 호퍼 매니아들이. 하지만 그것도 추정일 뿐이지 똑같이 그린 데는 아무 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비현실을 그린 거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해석하기 나름이다. 제 강의가 그래요. 저도 정답을 안 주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관점을 좀 가지라는 식으로 좀 강의를 하려고 노력을 해요. 팩트는 팩트인 만큼 이런 건 소개는 하죠. 근데 꼭 정해지지 않은 거를 정답처럼 얘기는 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화가가 그게 있어요. 아침 햇살 빛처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약간 베르메르 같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옛날부터. 근데 실제 베르메르 17세기 황금의 시대 화가들의 영향을 받았다고 기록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17세기 네덜란드 화가들의 그 장르와 베르메르 풍의 아침 햇살 빛의 영향을 받았다. 물론 여기는 지금 밤 같긴 하지만요. 영화에서는 약간 누아르 영화 같은 그런 분위기에 어울리는, 거의 누아르 영화 분위기 그 자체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래서 굳이 미장센이란 표현 썼습니다. 예, 이 미장센 보는 재미가 있는 게 바로 호퍼죠. 에드워드 호퍼. 많은 영화 감독들이 호퍼의 이런 연출에 영향을 받았고, 이 설정 하나하나가 약간 상징이 있는 것 같은 궁금증을 야기시키니까, 그러니까 상상을 자극시키는 게 제 관점에서는 현대미술의 그 좋은 작품의 기준이라 그랬잖아요. 호퍼 그림도 그렇죠. 별거 없는 것 같지만 이 여인 지금 뭐 하는 장면일까 궁금하잖아요. 읽는 게 뭘까? 티센보르네미사 홈페이지에는 다음날 기차 떠나는데 기차표 읽는 중이라는 그런 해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정답을 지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알게 뭐예요. 근데 그건 있어요. 얼마나 피곤했으면 짐 안 풀었어요. 아, 귀찮아서 옷만 벗고 바로 뻗을 자세인 것 같아요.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고될까, 여행이. 그러면 상상을 자극시키니까 자꾸 그 영화 감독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그 소설가라든지 다양한 문학 작가들의 온갖 모티브가 되는 게 바로 호퍼다라는 거죠. 그리고 색감으로 따지면요, 되게 핵심적인 게 있어요. 의도적인 건지 모르겠는데요, 엄청 차가운 그림자 색깔을 씁니다. 완전 보색 대비예요. 보세요. 따뜻한 색깔과 파란 색깔. 아예 채도가 너무 높아요, 파란 색깔. 지금 하얀 침실인데 어떻게 이게 파란 색깔이 이렇게 강해요. 그 호퍼의 연출이죠. 그러니까 이 그림자 톤을 진짜 극단적으로 차가운 색깔을 써요. 그래서 빛은 뭔가 따뜻한 계열 같지만 이 분위기 자체가 엄청 차가운 게 약간 이 영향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특유의 분위기를 주는 화가 스타일이죠. 그 딴 게 아니라 이 매력이 그런 거예요. 서사성도 정확하지 않고 모호하다는 거죠. 모호함이 매력입니다. 비밀스러운 거, 알듯 말듯 이런 거 같은데 정답은 없고, 그래서 상상은 알아서 해야 되는 거죠. 빛이 안 들어오는데 침대와 그림자. 좋은 관찰하셨네요. 근데 여기가 지금 창문 벽이거든요. 창문 틀. 그래서 조명이 여기에 올 수는 있죠. 조명은 안 보이는 거니까. 지금 밤이에요. 까맣다는 거는 밤에 창문을 이렇게 그린 거거든요, 연출이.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별명이 관음증의 화가라는 게 있잖아요. 호퍼 별명. 창문에서 엿보는 연출을 해놨어요.
이게 바로 드가의 영향일 수도 있다는 거죠. 드가가 딱 훔쳐보는 연출 되게 좋아하니까 그 훔쳐보는 연출로 히치콕이었는지 다른 영화감독, 제가 얼마 전에 영화 리뷰 방송을 봤거든요. 호퍼 연출 그대로 따라한 영화가 있더라고요. 어떤 남자가 아파트 반대편을 보는데 사람들이 문 열고 계속 사니까 그 집집마다 누가 살고 누가 사는지 다 꿰뜨는 거예요. 그러다가 범죄의 순간까지 그거를 막 목격하는 영화가 있는데 그게 영화가 뭔지는 <laughs> 안 봤습니다. 제목이. 근데 그게 호퍼 연출 그대로 따라한 거거든요. 아시는 분, 영화 관심 있는 분 중에 그런 게 있다라는 거죠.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호퍼 하면 관음증의 화가로 이렇게 소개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이 제가 작년에 호퍼 리뷰 방송했을 때 어떻게 호퍼를 관음증의 화가라고 평가하냐고 악플을 달더라고요. 제 평가가 아니라 그런 별명이 있다고 소개한 건데 굳이 why so serious 그럴까 했죠. 자, 그래서 이거 관음증 구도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작품이 티센 보르네미사 오기 전에 뉴욕의 휘트니 미술관에서 원래 구입했는데 재판매를 했나봐요. 후회하겠죠? 호퍼 그림 요즘 더 유명해졌는데, 떡상했는데. 휘트니에서 작년에 빌려줬죠. 안 유명한 것만 거의 빌려줬습니다. 의자 오른쪽 TV 같다고 하시네요. 여기 안에 TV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상상할 수 있는 거예요. 모르는 거죠. 흑백 TV가 나왔던 시대였겠죠. 그러니까 이런 패션 하나, 소품 하나 때문에 이 여인의 직업도 뭘까를 약간 추측하게 만드니까. 히치콕의 영화일 수도 있어요. 히치콕이 아예 대놓고 따라한 영화가 꽤 되니까. 기억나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찾으면. 조세핀 니비슨, 그 아내 이름. 셜리의 모든 것은 최근 영화고요. 아주 고전 영화입니다. 50년대 60년대 영화. 셜리의 모든 것도 저도 봤습니다. 셜리의 모든 것은 아예 그냥 구도 연출 다 따라한 거죠. 그래서 영화를 보면 3D 호퍼 그림을 보는 듯한 세트장처럼 영화를 이렇게 표현했죠. 그런 게 있어요. 호퍼 그림 제가 예시를 들 때 이런 얘기도 한 것 같아요. 오징어 게임의 그 마지막 세트장, 옛날 달동네 같은 세트장에서 구슬치기 하잖아요. 거기가 진짜 옛날스러운 배경이잖아요. 사람들은 아, 옛날에 맞아 이런 집이 많았지 이런 생각하지만 그게 그 문 안에는 집이 한 채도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호퍼의 연출도 어떤 호텔이네, 아 진짜 진짜 같다 하지만 알고 보면 야, 이거 지금 꿈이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이거 가짜잖아, 이걸 뒤늦게 발견한 듯한, 저는 그런 배경인 것 같아요. 호퍼의 배경이. 자, 그리고